막 약간 내 수능 100점이냐?
샤대생 이런 이렇게 하는 그런 거.
막 이런 것도 아이고 그런가요?
아, 네. 부끄러워해도 이상하고요. 또 당당하게 예, 저 서울대생입니다 이러면 또 그것도 좀 재수없고 그래서 그냥 숙명이 앞에 이렇게 줄 맞추는 거?
네.
<laughs> 뭐 뭔지 아, 뭐야.
근데 뭔지 <laughs> 청소는 네.
청소랑은 정리랑 다른 거 아시죠? 저 확실하게 구별할 수 있는데 저는 청소보다는 정리를 좀 잘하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봉천동 그 중에서도 이제 쑥고개라고 불리는 곳에 살고 있는 27살 최도현입니다.
도현님.
네.
쑥고개요?
관악구청에서 그 큰 길로 안 가고 꺾어 들어오셨을 텐데 그 언덕을 쑥고개라고, 네, 숯을 만들었다고 했나?
네. 아, 그래요? 아, 숯!
예, 그렇다고 하던데.
아, 쑥이 아니라 숯!
네, 몰랐는데 여기 토박이 친구가 한 명 있는데 그 친구가 갑자기 알려줘가지고.
네. <laughs> 되게, 재밌다.
예, 네.
그런 거. 혹시 어떤 직업? 일을 갖고 계십니까?
아, 석사과정으로 대학원생이고요.
어떤 거를 공부하십니까?
토목공학이라고 하고,
얕게 알고 있기로는 여기다 도로 지을까? 이렇게 지어도 괜찮나? 막 요런 느낌인 거죠?
제가 설명하고 싶었던 거.
딱 이거예요?
<laughs> 네, 뭐 비슷합니다. 네, 거의.
<laughs> 이 근처에 있는 대학원을 다니시는
아, 네, 저는 학부랑 대학원, 그래서 여기 살고 있어요.
샤?
네, 서울대 곰돌이 하나 있는데 <laughs> 있다고 해야 돼.
그래요? 반갑습니다.
귀엽습니다. 네.
<laughs> 물론 너무 많이 들으셨겠지만 좋은 대학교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서 왜 또 대학원을 가시려고 하신 거예요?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뭐 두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 지도 교수님께서 학부 때까지 배우는 거 너무 별거 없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래도 전문 인력이 되려면은 석사까지는 해야 뭘 할 수 있다 말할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표지고요.
아, 네네네.
지는 아, 내가 진짜 내년부터 현장에서 일을 하게 되면 이런 걱정들이 이제 슬슬 되다 보니까 좀 더 내 선택지를 넓혀보자 하는 마음으로 한 것도 있습니다.
네. 오, 그러면은 만약에 다시 과거로 돌아갈 수 있어요. <laughs> 선택하실 건가요? 그냥 솔직히 아니야, 그냥 궁금해서 그래. 왜냐면 저는 그냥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사람으로서.
진짜 연구하고 싶다, 진짜 공부하고 싶다 이런 사람 아니면은 그냥 쳐다도 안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 근처에 사신 지가 20살 때부터 사시면 꽤 오래 사셨겠네요.
6, 7년 정도 산 것 같습니다.
어때요? 이 동네는 살아보시니까 2호선 라인인데 굉장히 많은 1인 가구분들이 정말 많이 살고 있는 곳이죠.
네, 네, 맞아요.
좀 특징 같은 게 좀 있나요?
서울대 입구역이 사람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많고, 이제는 막 양재 강남 쪽 직장인들까지 월세에 못 이겨서 다 이쪽으로 왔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뭐 빨래방, 헬스장, 그리고 1인 가구를 위한 음식점 같은 것도 그만큼 너무 많아서.
네. 네. 사람이 많은 만큼 인프라가 굉장히 잘 돼 있다. 네.
쑥고개면 서울대 입구역이긴 한데 조금 걸어서 15분 정도 걸려요. 그 역에서 좀 멀리 온 이유가, 아 맞다, 결혼 축하드려요. <laughs> 아, 왜냐면 그 결혼 라이브 보다가 일산으로 간 이유 말씀하시면서 단이나 노인분들이 좀 사는 동네로 가고 싶으셨다고 약간 똑같은 이유라서 서울대 입구역에서 조금 한 블럭 떨어진 이 쑥고개로 오면 나름 저녁에 막 음식 냄새도 나고
갑자기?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네. 네네네. 좀 사람 사는 맛이 난다고 표현할까요?
근데 막 학원 차에서 애들 막 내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좀 본격적으로 조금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가 사시는 곳? 여기가 옥상이에요?
그냥 옥상 가는 문입니다. 그냥 혼자 쓰는 층이에요.
그럼 좀 옥상을 좀 먼저 볼 수 있나요?
제가 다 쓰는 건 아니고요. 그냥 빨래 말릴 때나 가끔 고기 구울 때 여기서
그럼 여기는 살면은 자연스럽게 그 주인분과 친하게 지낼 수밖에 없.
주인 아주머니 분이 좀 막 이렇게 말 걸고 이런 성격은 아니신 것 같아서 제 사생활을 존중을 해주십니다. 가끔 빨래 넣으실 때 아내 저랑 눈 마주칠 뻔해가지고 난감할 때가.
네. 네. <laughs> 근데 여기가 딱 그거예요. 그 가평이나 이런 데 막 놀러 가면은 거기 앞에 그 고기 굽는 데 이런 느낌으로 되는 거 아시죠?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설거지하는 데 있고.
절에 있는 풍경인데
네네. 이거를 왜 갖고 계세요?
이제 바람이 방 안에 통하는 걸 느끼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서 종을 달아야겠다 했는데 저게 엄청 무겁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밖에다 달았는데도 소리를 아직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달아버렸어요.
뭔가 되게 그런 자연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저런 것까지 생각을 하시면은.
아, 네, 약간 나무 이런 거 좋아합니다.
오, 줄넘기도 하시는.
제 거 아닙니다. 네.
주인분께서. 여기부터가 이제 실생활 공간인 거죠?
네. 네, 제 전용 공간.
네, 현관이고 들어가면은 들어가자마자 침실 겸 이제 방이 있고 거실 겸 주방 겸 거실이 있고 화장실이 있는.
네. 네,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가 총 몇 평 정도 되는 공간인가요?
여기 한 10평 됩니다. 네.
10평이요? 그럼 여기 들어오실 때 월세 전세 중에 어떤 걸로 들어오신 건가요?
아, 월세입니다.
월세예요? 근데 여기 집이 컨디션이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정답 1000에 55.
55요.
네.
근데 관리비 제외인가요?
포함해서는 한 65 정도 나가는 월 유지비가.
관리비 포함 안 해서 65.
이게 확실히 좀 뭔가 역이랑 조금 멀고 그래도 금액대가 꽤 있네요.
네, 너무 비싸요, 서울대 입구요.
혹시 신발을 여기다가 두신 이유가 있나요?
그게 발냄새가 많이 나가지고.
<laughs> 이건 뭔가요?
아, 그거는 이따 하나 이름 적어주고 가세요.
방명록인가요? 알겠습니다.
이, <laughs> 네, 이 친구입니다.
이게 그 곰이군요. 근데 왜 케이스를 왜 안 까세요?
올해부터인가 케이스를 안 판대요. 그래서 뭔가 이것도 희소성이 <laughs> 생긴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요?
그리고 먼지 쌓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그래서 아까 말씀해 주셨을 때 집이 이 정도로 관리가 안 됐으면 잠을 못 주무신다고. <laughs> 원래부터 이런 뭔가 되게 정리하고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셨었나요?
아니요, 근데 사실 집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좋아서 좋은 상태로 유지를 하고 싶은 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마음에 안 드는 집에 살 때는 개판이었던 것 같아요.
내 공간이라는 좀 그 마음이 애착이 그렇게 뭔가 내 공간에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쏟는 일인 거잖아요.
예, 애착이 생겨서 그런 것 같은.
어떻게 이런 정도로 관리를 한다는 게.
네.
삶을 대하는 태도 같은 게 좀 많이 바뀌나요?
공간 때문에 바뀌진 않는 것 같고, 제가 삶을 대하는 태도가 공간에 드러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게
이야, 야, 이거 그렇게 되겠다. 그 명언처럼 여기에 이제 <laughs> 이렇게 샤라라라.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 찍다가 좀 느꼈는데 혹시 키가 어느 정도입니까? 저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한 6, 7 정도 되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 확실히 층고가 낮은 게 점프 뛰면은 닿을 그 정도잖아요.
네, 6, 7 정도 됩니다. 네. 솔직히 불편함을 많이 느끼진 않는데 그리고 엄청 답답하진 않아요.
네.
땅크부부 아세요?
네네네.
땅크부부 집에서 할 때 이런 동작이 있는데 이런 걸 못해요. 이렇게.
아.
<laughs> 화장실은 좀 더 낮아요.
네.
딱 머리가 여기 닿아요. 그래서 여기에 샴푸가 이렇게 <laughs> 묻어있어요.
아. <laughs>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침실 겸 어떻게 보면은 좀 제일 주로 생활하시는 공간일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자취남에서 배운 거. 근데 앞에 이렇게 줄 맞추는 거? <laughs> 뭔지 봐.
근데 뭔데?
아, 뭐야.
<laughs> 청소하는.
청소랑은 정리랑 다른 거 아시죠?
네네.
저 확실하게 구별할 수 있는데 저는 청소보다는 정리를 좀 잘하는 편.
오, 그거를, 이때까지 어떤 분보다 제일 잘 보여주신 것 같아요.
네. 아, 잠깐만.
너무나도 완벽하게 지금.
아, 그리고는 제가 고등학교 3년 동안 썼던 계획표들입니다.
오, 와, 볼 수 있나요?
<laughs> 제가 하루도 빠짐없이 썼습니다.
1년, 1년, 1년이네요?
예, 맞아요.
그럼 제가 랜덤하게 한 페이지 펴서 봐도 될까요?
네네. 네.
와, 이런 공부를 이렇게 할 것이다 라는 이제.
근데 너무 제가 제대로 안 한 날 비셨어요.
아, 그래요? 그럼 다시 한번.
<laughs> 이나 이럴 때 괜찮다. 이러네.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네.
아, 이런 자기 고등학교 때 추억 같은 거군요.
솔직히 보면 답이 없어. 이런 거 써놨네요. 예, 약간 이렇게 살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는 이제 침실인데,
네.
오, 이게 좀 제가 궁금한 게 뭐랄까, 사실 이거는 누구나 걸릴 것 같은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좀,
네. 이 친구요? 네, 아니, 저는 그래서 그냥 이제 적응해서 이렇게 눕는데 친구들은 보통 다 한 번씩 눈을 찔리고요.
그쵸.
아까 말씀드렸던 통풍 있는 방에 오는 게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바람 불 때 이게 돌아가잖아요.
아, 그걸 좀 시각적으로 볼 수 있군요.
예, 약간 그런 것 때문에 달아놓은 게 가장 크고요. 봐요. 그게 저기서 쓱 보면.
그쵸.
예.
예쁩니다. 저희 집에도 있어요.
아, 맞다!
<laughs> 네, 저희 집에.
봤어요!
그리고 이거 아까 이게 벨소리가 따로 있는 거예요?
아, 제가 개인적으로 샀습니다.
다.
근데 꽤나 괜찮습니다.
아, 이게 왜냐면 중문이 있으니까 이제 똑똑해도 잘 안 들릴 수가 있으니까 저걸로 이제 놓으신 거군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제 친구가 만들었습니다. 올해 1년 달력인데 잘 만들었죠.
이거는 뭔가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요. 이건 시각적으로 보이는데 이거는 너무 예술적이지 않나?
예. 제가 만든 게 아니라서
<laughs> 근데 집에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으시겠네요, 생각해보니까.
할 일이 남아있어도 꼭 집에 와서 마저 합니다.
<laughs> 그건 또 무슨 습관입니까?
집에 와서 여기 앉아서 다시 합니다.
하겠다. 와, 되게 재밌다. 보통 회사나 학교에서 끝내던가 집에 와서 쉬고 내일 하던가 둘 중에 하나인데 <laughs> 집에 갖고 와서 하시는 편이군요.
네. 네, 일단 집이 너무 좋아가지고 집을 너무 좋아해서
서울대생의 책상이라고 하면 뭔가 좀 궁금해.
<laughs> 이 의자 그냥 추천드리는 의자.
와, 네.
이케아에서 파는 의자입니다. 27만 원?
괜찮네요, 생각보다 금액이.
네, 4년째 쓰고 있는데 아마 안 부러질 때까지 쓸 것 같아요.
네. 그래요?
네, 느낌이 좋아서 그런 건 아니고 예쁘고 편하고 그 정도?
좋네요. 이거 이렇게 앉아서 이제 하시고, 저 기운을 좀 받아가고 싶어서.
아, 예, 많이 받으세요. <laughs>
<laughs> 좀 여담이지만 되게 뭐랄까 저같이 뭔가 그렇게 뭔가 제가 와, 막 약간 내 수능 100점이냐 막 이런 것도 아이고 그런가요?
아, 막, 아, 서울대 와, 막 이런 거요? 샤대생 이런 느낌 그런 거. 아, 예. 부끄러워해도 이상하고요.
또 당당하게 예, 저 서울대생입니다 이러면 또 그것도 좀 재수없고 그래서 그냥 숙명이에요.
네. 어떤 질문을 제일 많이 듣습니까?
뭐 전교 1등밖에 안 했냐, 뭐 서울대 입구에서 서울대 정문이 진짜 그렇게 머냐.
아, 그런 거? 사람들 생각하는 거 다 똑같구나.
예, 옷장이 있습니다.
좀 볼 수 있나요?
네, 봐도 됩니다.
네.
그리고 이거 여기 다예요. 이렇게.
아, 근데 옷장이 이렇게 따로 있으니까 좋긴 좋네요, 확실히. 네.
전신 거울이 없어서 여기다 붙였어요. 아, 양면 테이프까지 같이 줘요.
요렇게만도 따로 파나요? 구조가 되게 신기한데 되게 좋다.
중문도 있어요.
네.
친구들이 오면 있는 곳이죠.
야, 이게 감성이 너무 좋다.
<laughs>
지금, 야, 이런 톤을 이렇게 막 맞추시고 요런 조명이나 이런, 아, 근데 확실히 청소랑은 그렇게 <laughs> 아니, 청소랑은 그렇게.
아, 뭐야? 아니, 닦은 쪽도 좀 찍고 하시지.
네.
그래도 닦긴 닦았는데.
<laughs>
근데 제가 이 방에 불을 원래 켜놓고 살지 않거든요.
네.
끈 거 한번 이렇게 찍어도 되나요? 약간 이렇게 심야식당 분위기입니다.
아, 이 느낌이면은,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불을 아예 꺼버리니까 조명만으로 좀 공간이 분리되는 느낌이 확실히 있네요.
이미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위에 이거 옥스포드 종이로 이렇게 감쌌어요. 좀 하얘가지고요, 조명이.
네네.
이렇게 하면 좀 노란 조명으로 이 노란 색깔 그거 아시죠?
아, 오, 네네네.
예. 그 종이가 딱 얇고 얇아서 너무 어두워지지 않고 노란색 빛 돌아서 좋습니다.
와, 이게 카메라에도 담길 정도로 많이 바뀌는 게, 오, 너무 좋다.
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오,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팁 감사합니다.
술장 이건 이게 원래 요새 좀 보이더라고요. 당근에서 3만 원에 갖고 왔습니다. 자취방에서 잠시 쓸 거니까.
아, 그쵸, 그쵸.
네, 그리고 여기 4개 도자기가 저희 학교에서 매년 12월에 저랑은 전혀 관련 없는 학과인데 졸업생 작품전으로 해서 이걸 판매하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근데 일반인도 다 들어갈 수 있는 거라서 인테리어 관심 있으신 분들 이거 다 작가 될 사람들이 만든 거니까 투자 가치도 좀 있고.
네. 어. 아, 그러니까 미리 뭔가 구입한다.
예.
아, 그러니까 유망주일 때 구입한다 이런 느낌인 거군요.
예.
이게 갑자기 내 절대 정면에 있어갖고.
아니 근데 이게 모든 대학원생들이 가지고 있는 냄비 받침 이런 느낌인데 맞춤 제작 그 테이블입니다. 책상 하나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니까 어떤 목수님께 맞췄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목수님 연락처를 알아내가지고 하나 맞췄습니다.
그 정도의 열정으로. 뭔가 다릅니까?
예뻐서 그거밖에 없는데.
아, 예쁘다.
네, 그리고 저도 나중에 목수가 되고 싶거든요. 약간 취미 목수?
오, 네네네네.
그때 저도 약간 이런 스타일로 계속 가고 싶어서 의자를 열심히 골라가지고 매치했습니다.
아, 그리고 구조도 너무 좋아. 이거 혹시 짜신 거죠, 이거?
네, 이거 그 스피드랙 많이 보셨죠?
네네.
돌아다니시면서. 스피드랙인데 여기를 그냥 제가 광목천 하나 사가지고 막았어요. 그래서 아일랜드처럼 쓰고 있는데 이거 놓으면은 지금 이 뒤에 난장판이거든요.
그렇군요. <laughs> 아, 네.
네, <laughs> 여기만 좀 자유롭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너무 이게 저는 아까부터 여쭤보고 싶었어요.
아, 청소 체크리스트. 아까 말했듯이 정리는 옛날부터 했는데 청소를 잘 안 했다고 했잖아요.
네네.
근데 친구들이 막 오니까 청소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해야겠다.
해야겠다 느껴서 특히 이제 얼굴에 여드름이 너무 나는데 베개피를 한번 빠니까 싹 사라지더라고요. 저는 그거를 최근에 알았어요.
<laughs> 갑자기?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여기 이쪽 여드름 나시는 분들은 베개피를 한번 빨아보세요.
아. 그럼 냉장고를 온 김에 냉장고 좀 볼 수 있나요? 오케이, 여기는 술이 주를 이루고 있는. 그럼 요리를 거의 잘 안 해 드시겠네요?
잘 안 합니다.
그럼 식사는 보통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닭가슴살에 건면 끓여 먹어요.
아,
면을 좋아해가지고. <laughs> 월, 화, 수, 목, 금을 그렇게 먹고 이제 주말 동안은 술이고 뭐고 그냥 먹고 그냥 그렇게 하면서 삽니다.
네네. 아, 알겠어요. 좀 냉동실 볼 수 있는.
네. 냉동실이 그래도
아, 진을 냉동실에 넣어놓는 것까지 완벽하네요.
메이크 샐러드라는 회사 거거든요.
네, 네네, 네.
다이어트 도시락 하면은 300 정도잖아요, 칼로리가.
네네.
근데 저는 그거 먹으면 무조건 군것질 하더라고요.
아, 너무 오히려 적으니까. 네네, 맞아요.
네, 약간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 할 수 있다. 관악구 특히 서울대 입구나 신림 봉천 쪽 사시는 분들 한 번씩 먹어봤으면 좋겠었어요.
아메리카 디트로이트.
네, 아메리칸 디트로이트. 저기랑 올리스테이블.
네.
<laughs> 그냥 거의 쿠폰이 없는 곳인데 그냥 혹시 주민분들 있으면은 한 번씩 꼭 먹어보라고.
아, 네네. 오, 그건 못 파는 곳이니까.
샌드위치 집인데 약간 다이어트 하는 분들 치팅으로 좋습니다.
아, 샌드위치. 아, 여기가 이제 화장실.
네, 화장실이고 먼지털입니다.
근데 죄송한데 이거 뭡니까? 화장실 앞에.
먼지털.
아, 먼지털이.
먼지도 털어요. 근데
아, 네, 알겠어요. 네, 알겠어요.
화장실이 꽤 넓어요. 저기 보면 저기 머리카락 하나 붙어있죠.
어딨어?
저희가 저 씻는 딱 그 공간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에 머리가 다. 아, 이게 현실, 아, 그러니까 고증이네요.
네, 여기서 주로 씻으니까.
아, 이게 머리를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완벽한 고증이네요.
네, 이렇게. 네. 네.
여기서 이제 머리 감으시면서 이제 요거 이제 쓰시는.
네. 네, 너무, 너무 잘 써요.
너무, 너무 재밌게 잘 살고 계신다.
그래요? 재밌나요?
네. 촬영하셔서 너무 고생하셨고요. 혹시 뭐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면 어떤 거든 괜찮습니다.
행복하세요.
<laughs> 행복합시다. <laughs> 알겠습니다.
행복합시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리뷰 이벤트를 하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남길 겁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맛있어요.
오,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